삼행시로 꾸미는 삼행스토리. 오늘은 진달래로 꾸며보는 트롯 경연대회입니다. 진 진달래 학폭의 연루 중도 하차. 달 달리 방도가 없는 제작진은 레 내기라도 하듯 도발적인 시도로 진 진달래 대신 달 달랑달랑 아쉽게 떨어진 여가수 레 내가 성원을 보낸 탓일까 기사회생시켰는데 진 진선미 중에서 진으로 등극. 달 달콤한 앞날이 펼쳐지고 레 내일의 아이들 스타 초딩 실력이라고 진 진짜로 믿기지 않았지만 달 달력은 스케줄로 꽉 차게 되었을 테고 레 내내 대국민 투표 일 위를 달리던 여학생 탈락은 진 진정 석연치 않은 심사였다는 후평은 있었지만 달 달콤하였던 무대를 떠나며 레 내일을 기약하더니 타 방송사의 스카우트로 진 진짜 스타로 성장하여 유명세를 치르고 달 달리는 트로트 차트 각 분야의 상위 링크되니 레 내가 다 시원한 것은 진 진심으로 그녀의 미래를 축복하기보다 달 달리는 버스를 따라가다 끝내 올라타는 레 내기 도박 같은 인생의 도전을 축하하는 것 같다.